스토킹이 되려면은 이제 어느 정도 불안감, 공포심 이런 행위 요소가 있어야 돼요. 단순히 뭐 자? 막 이런 거 보내잖아요, 남자들. 뭐 자니? 뭐 어디야? 이런 정도. 저도 아 저는 안, 안 보내봤는데. <laughs> 네.
<laughs> 안 보내보셨나요?
그랬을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고객이 왔으면은 왜 연락했는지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이 스토킹이라는 게 그 왜라는 상당성 요건과 정당한 이유를 충족을 시키면 생각보다 이게 불송치 많이 뜨더라고요, 이게.
변호사님 혹시 그 저속노화라는 채널 본 적 있으세요?
네. 어, 뭐 대, 들어는 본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저도 좀 저속노화 <laughs> 관심 있어갖고, 네.
네.
영포티 돼야 되니까.
<laughs> 근데 요새 그 저속노화 그 정희원 교수님 스토킹 뭐 이런 거 논란으로 좀 뜨겁던데.
네네. 네네. 아, 스토킹. 네네. 저도 내용을 보긴 봤는데, 뭐 대략적으로 이게 뭐 불륜이냐, 서로가 이제 서로 스토킹이라고 하는 상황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이 스토킹이라는 게 불륜이라는 어떤 의혹을 잠재우기 위해서 오히려 더 이제 강하게 나가서 이제 스토킹을 주장하는 것이냐, 뭐 이런 게 좀 쟁점 포인트인 것 같고, 물론 이제 팩트에 기반해서 얘기를 해야겠지만은 사실은 정희원 교수 케이스뿐만 아니라 아 이제 참 많잖아요. 정치인들도 이런 일이 많이 발생하고, 뭐 연예기획사에서도 많이 발생하고, 요새 강제추행이라든지 이런 범죄가 보통 이런 직장에서 이런 게 많이 발생해요. 뭐 합의하에 했으면은 뭐 당연히 그냥 불륜 문제겠지만은, 그렇지 않다면은 어떤 성범죄라든지 아니면은 기타 법률적 이슈가 발생할 수 있는지를 좀 하나하나 좀 보는 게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게 실제로 스토킹이 성립이 되는 건가요?
네.
이 사건에 있어서?
스토킹이 어쨌든 성립하려면은 상대방의 의사에 반해야 되고, 또 이제 뭐 지속성이 있어야 되고, 뭐 이런 법적인 요건들이 생각보다 까다로워요. 단순히 내가 싫다고 모든 사람 다 스토커 취급해버리면 되면은 이제 웬만한 사람은 다 스토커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좀 쟁점이 되는 게 본인이 스토킹 피해를 당했다고 지금 말씀을 하시는데, 그런데 오히려 본인이 피해자한테 연락했던 그런 정황도 되게 많이 발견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상대방 연락에 반해갖고 지속 반복적으로 상대방을 괴롭히는 법적으로 스토킹 행위가 있었다고 보기 좀 어렵다고 판단이 돼요. 그러니까 물론 각각의 행위가 스토킹으로 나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서로 그냥 주고받았다는 이유만으로 스토킹의 범죄 요소가 다 이제 희석돼 갖고, 너도 말대꾸 했잖아, 말 응답했잖아 라는 말로 이제 스토킹이 없어지는 건 아닌 것 같고요. 그 행위가 만약에 단절돼서 그 수석 연구원이 반복적으로 막 연락하고 막 사람 귀찮게 하고 힘들게 하고 이런 행위가 쭉 이어졌다가, 그리고 상대방의 거절 의사가 좀 중요하거든요, 스토킹 같은 경우는. 그래서 거절 의사가 있었음에도 그런 게 있었으면은 이미 행위는 성립했다고 제 생각에 판단이 되고, 그 이후에 또 정희원 교수가 연락 안 하다가 계속 이런 옛날 거를 문제를 삼으면서 뭐 너 옛날에 이래 이래 했잖아 해서 난리치고 이러면은 그것도 자체가 스토킹이 또 될 수 있고, 서로가 서로 그랬던 정황과 그런 사실을 본인의 그 어떤 변론을 하는데 쓰는 방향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니까 이제 뭐 상대방한테 후회한다, 뭐 살려달라, 막 이런 얘기를 했던 것으로 뉴스 보도에서 봤는데, 어쨌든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이게 어쨌든 가정이 있으신 분이니까 여러이러한 관계가 발생하면은 문제가 생기잖아요. 집안에서 이혼하는 건 물론이거와 뭐 채널 접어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인데, 뭐 요새 뭐 불륜이 사실 죄는 아니니까 옛날에는 뭐 간통죄로 처벌받았지만요. 물론 상간소송의 대상은 됩니다만 뭐 그런 어떤 본인이 져야 할 윤리적인 어떤 그리고 사회적인 리스크를 어느 정도 뭐 속된 말로 상대방한테 전가하고 물타기 하려고 아, 이 사람이 나 스토킹을 한 거다라고 하는 경우도 뭐 가능은 할 것 같습니다. 이게 뭐 만약에 단정한다라고 보기엔 좀 그렇고, 그냥 진짜로 스토킹 피해를 당하셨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럼 이게 앞으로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제가 알기로는 이미 스토킹 처벌법 관련 행위로 이미 수사기관에 접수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원칙적으로 판단했었을 때 스토킹이 되려면은 이제 그러니까 연락만 해서는 안 되고 어느 정도 불안감, 공포심 이런 행위 요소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뭐 단순히 뭐 자? 막 이런 거 보내잖아요, 남자들. 뭐 자니? 뭐 어디야? 이런 정도. 저도 아 저는 안, 안 보내봤는데. <laughs> 네.
<laughs> 안 보내보셨나요?
그때 예. 아니 그러니까 한 번씩은 남자들 보내봤을 것 같아요, 솔직히.
난 받기만 해봤다. 뭐 이런.
예, 아니 저도 뭐 많이 보내는데 <laughs> 많이 보냈었는데 뭐 지금이야 뭐 그런 정도로는 안 되고, 상대방이 불안하고 어떤 공포심을 느낄 수 있는 어떤 외포감이라고 하거든요, 법적으로. 그런 게 형성이 돼야 스토킹이 되는데, 추정할 수 있는 대화 내용은 많이 있겠죠. 뭐 우리 사이가 뭐 알려지게 된다면 누가 곤란할까 뭐 이런 내용이라든지 충분히 뭐 사랑했었던지는 모르겠지만은 충분히 뭐 그런 부분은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행위가 압박감이 정말 왔다라고 하면은 뭐 스토킹이 성립하는 데는 지장이 없는데, 저희가 저도 고소를 많이 해봤는데 예전에 한두 번 정도 이렇게 사람 싫어한다고 연락했다고는 안 되더라고요. 그 정도로 보기에는 어, 스토킹의 그 상당성이 좀 부족하다고 보는데, 그래서 꼭 하는 말이 중간에 이 사람으로부터 연락이 오는 것이 싫다는 의사표시를 좀 명확하게 해라, 이런 결을 하거든요. 그런 부분이 만약에 정말 있었다, 정희원 교수가 아, 우리 사이는 이제 끝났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연락은 없었으면 좋겠다, 뭐 내가 사회적으로 책임질 수 있는 부분은 지겠다 뭐 이랬는데도 계속 뭐 우리 사이를 뭐 폭로하겠다 이런 식으로 계속 연락하고 뭐 나는 너에게 뭐였냐 이런 취지로 압박하는 연락이 진짜 있었다라면은 성립은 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또 판례에 따르면은 하급심 판례에 따져보면 사실 많아요. 한 세네 번만 밤에 이런 식으로 연락해도 스토킹이라고 인정된 사례가 있고, 어쨌든 그 원치 않고 이런 행위가 어느 정도 삼, 사회성 이상의 반복성이 있으면은 법적으로 스토킹이 성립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은데, 이 수석연구원 입장에서는 항변을 하잖아요. 그 살려달라, 뭐 어쨌든 피해자 신분이신 분이 어 연락했던 내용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경찰 입장에서는 이런 범죄가 솔직히 감정이 많이 섞인 범죄거든요. 예를 들면 살인이라는 경우는 살인의 의도를 물어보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과실로 죽였다, 고의로 죽였다라는 고의과실 정도의 그거는 보지만, 내가 얘가 마음에 안 들어서 죽였다, 그냥 죽였다 이런 정도의 의도가 들어가지 않아요. 감정이. 살해가 당했다라는 결과만 보는데, 이런 거는 좀 의도 감정을 많이 타는 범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게 수사관의 성향에 따라 갈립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이제 의뢰인이 스토킹으로 고소를 당해서 찾아왔다.
네. 네.
그러면은 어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이렇게 방어 포인트, 방어 논리로 써야 될까요?
음, 스토킹이라는 거는 되게 사실 법문을 따지면 되게 자각자각 쪼개져 있거든요. 반복성, 지속성이 있었느냐, 상대방의 의사에 반했느냐, 어, 어떤 상대방에 대해 불안감이나 공포심을 느끼게 했느냐, 그리고 마지막 이 되게 추상적인 요건이 정당한 이유가 있었느냐를 꼭 보거든요. 그러니까 예컨대 저는 어쨌든 정당한 이유라는 거는 예를 들면 이혼으로 치자면은 뭐 그 밖에 혼인을 유지할 수 없는 중대한 사유처럼 행위 상황을 완전 포괄할 수 있는 어떤 정당화 요소가 되는 조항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왜 그랬는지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만약에 연인한테 떼인 돈이 있었잖아요. 이런 거 받으려고 연락했고 내가 지속적으로 만나자고 했고 보자고 했고 이런 거 다 무혐의 무죄 나오는 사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고객이 왔으면은 왜 연락했는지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이 스토킹이라는 게 그 왜라는 상당성 요건과 정당한 이유를 충족을 시키면 생각보다 이게 불송치 많이 뜨더라고요. 이게. 그 다음에는 반복 지속성은 말씀드렸듯 뭐 백 번씩 연락 안 해도 돼요. 사실 세, 세 번부터 뭐 열 번 사이에도 판사님들 판결마다 본인이 생각하는 스토킹 기준이 다 다르시니까. 그런데 의사에 반했다, 이거가 여기 정희원 교수님 케이스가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은 게, 어쨌든 쌍방이 서로 의사소통을 주고받았다라고 하면은 방어할 수 있는 논리는 의사에 반했다라는 것을 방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왜냐면은 아 그렇게 싫었으면 뭐 차단을 하든지 뭐 연락을 하지 말라는 의사표현을 했다든지, 지가 먼저 술 먹고 이렇게 연락 오고 이러면 이게 왜 스토킹이냐. 우리는 어느 정도 사이가 과거에 비해 안 좋아진 건 사실이지만 여러 여러 해서 단절성이 없다. 그래서 이거는 일방적인 스토킹 행위가 아니다. 뭐 이런 변론을 좀 해보면 요새는 뭐 무죄까지도 안 가죠. 이런 범죄는 보통 이제 경찰 수사관님 단계에서 송치를 할지 말지. 왜냐면 경찰 입장에서는 꼭 죄라는 것이 입증이 확실해야 송치를 하니까, 감정이 들어가는 이런 범죄는 잘 하면은 진짜로 불송치는 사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게 실제로 스토킹이라는 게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인데 그만큼 법적인 위험성에서 빠져나가는 전략이 좀 다양한 것 같습니다. 이거는 좀.